전남 여수 금오산 봉황산, 여기 이제 향일암입니다. 향일암. 우리 이정현 사장님. 아, 이 밑에가 정말 볼만합니다. 아, 여기를 보러 왔어? 아, 영광의 상처. 오늘 이창현 사장님, 어? 사진 찍고 가. 어? 절을 해? 그래. 어. 야. 일로 와. 약수물 하나 먹고 가. 예? 이사장, 약수물. 약수터에서 약수물 좀 먹고. 아. 아. 약수물을. 아. 아. 야. 아. 약수물 맛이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야, 이거 잘 나왔겠지? 아. 그럼. 어? 그래야지. 어? 여기 넌 가는 길이 없나?
있어.
여기는 없어, 여기는.
아, 여기 내려가는 길.
어, 아까 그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내려가야 돼, 왔던 길.
그러니까. 오케이. 사진 어디서 찍냐?
아, 여기 가서 여기 내려가.
아니, 거긴 없대.